여기다가 자가고 싶은데 혹시 색상 맞춰주실 분 계신가 하고요. 삼십 달러 이십 회케 이십오 레지에 이속해. 아, 이거 색상을 맞추시려고 하는구나. 잠깐만요. 혹시 뚜껑은 아마존이 쓸 거죠? 망울은 화나셔도 됩니다. 아, 망울은 지금 거래 안 되니까 화나셔도 되고, 요거 뚜껑에 지금 색상을 맞추시려고 하는데 지증석 주얼 두 개 박으시려고 하는 거네요. 활마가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활마가 쓰려고 하나요? 아, 활마가 일단 쓰려고 활마가 일단 쓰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활마 겸 퓨전만. 활마 겸 퓨전 마시면은, 아, 정확히는 퓨전만 아홉 시 후보는 끝났습니다. 예, 지금 열 시에 한 번 더 있대요. 기습 후보가 한 번 더 있대요. 요거까지 잡고 한번 갑시다. 어, 일단은 뭐 뚜껑은 제가 저번에 한번 본 거니까 뭐 디테일하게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뭐 요거는 뭐 가성비 쪽으로, 어차피 스킬이 안 붙어 있으니까 그냥, 그냥, 그냥 뭐 가성비 쪽으로 쓰시는 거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가성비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사실 스킬을 더 챙기느냐, 기습후보도 예, ladder예요. 예, ladder만요. 사실 이게 스킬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지만 사실 많이는 안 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런 거를 가성비로 쓰시는 것도 나쁘, 나쁘지는 않은 생각이에요. 단 이런 거 대신에 비싸게 주고 사면 안 되죠. 이런 거를 뭐, 뭐 돈 십만 원, 뭐, 뭐 십삼 당 이상 주고 사면 안 되고 그냥 가성비적으로 쓰는 거니까 이런 걸 뭐 한 돈 만 원대 내외 주고 사가지고 쓰면은 올레지도 챙기고 챙길 수가 있고 뭐 달려의 패키까지 다 챙길 수가 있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어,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뭐 추가로 유업이 만약에 다른 게 더 오게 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를 좀 뛰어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아무리 비싸봤자 만 원대를 사실 넘긴 힘들어요. 이런 거는요. 그래서 여기에는 가성비로 잘 지금 쓰시려고 하는 것 같고, 여기다 색상을 맞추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요거는 사실 뭐 취향으로 가는 거긴 합니다. 네, 취향으로 가는 거긴 한데 이왕이면은 퓨전마로 가신다고 했잖아요. 저는 근데 빨간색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빨간색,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빨간색, 빨간색이 우선순위고, 그리고 굳이 나는 또 취향으로 가기 때문에 색상을 맞추셔야 되는데, 색상에 가, 이분이 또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색상도 가격 차이가 있느냐. 사실상 지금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옛날에는 요런 게 있었어요. 어, 냉기 소서는 파란색, 그리고, 어, 라이트닝 소서는 흰색, 뭐 요렇게 색상 그 특유의 스킬 나가는 포인트, 그 나가는 색상에 따라 가지고 어, 이 jewel을 조금 대우해주는 경우도 있긴 했거든요. 근데 jewel 값이 사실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뭐 플러스 뭐 그냥 뭐 한 백 원대, 예, 이렇게 가는 거지, 거기에 갑자기 뭐 만 원짜리가 뭐 몇만 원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취향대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색이 좀 이뻐 보여요. 흰색보다는요. 형, 나는 빨강이고, 어, 형, 어, 이양, 어, 깔맞춤 하시려면 한 가지로 통일하시는 게, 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뚜껑도 사실 뭐 가성비로 좋아요. 올레지. 사실 여기서 올레지가 없었으면은 이거는 가성비로도 쓰면 안 되는 급인데, 예, 이거 올레지가 으뜸으로 붙었기 때문에 가성비로, 예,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보자. 아이고, 레어, 아이고, 레어 방패시네. 어, 레어 방패 이거 지금 쓰고 계시는 거야? 연세, 잠깐, 번개조를 두 개를 박아두셨고, 아, 이거 쌍패 때문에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제가 일단은, 일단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사실 이 소켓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현재로서는요. 우리가 아예 뭐 공속을 박는다든지 극스킬로 간다든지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사 소켓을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어, 왜 그러면 이 소켓은 활용도 면에서 거의 지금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쌍패는 사 소켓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옵션이 지금 소켓 두 개를 버리고 다른 옵션을 더 좋은 거를 여기다 갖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추가로 왔는 게 모든 저항력, 리카밖에 없어요. 사실 리카랑 모든 저항력 이 두 가지만 추가로 보고 쓰기에는 소켓 활용도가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사 소켓을 사실 못 뛰어넘죠. 예. 유일하게 레어 방패에서 뛰어넘을 수 있는 게 극딥. 디펜스를 극한으로 올려가지고 이제 피브이피용 뭐 그런 용으로 쓸 수가 있는데, 그 정도가 오게, 오게 되려고 하면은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은 무조건 와야 됩니다. 그리고 방상도 한 백구십 대는, 백팔십, 백구십 대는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건 일단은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암살자 이 스킬에 십팔 패켓, 이십 민첩성에 십일 마나, 오 마쟁에 냉기저항력 삼십. 자, 옵션이 접두전미 다 풀업입니다. 자, 그런데 패캐가 빠졌죠. 어, 이게 패캐가 빠져도 패캐가 쓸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암살자는 십칠 이상부터, 그리고 드루이드는 십구 이상부터, 아마존도 십구 이상부터. 왜냐면은 우리가 가장 선호로 하는 가장 보편적인 패캐를 맞출 수 있는 패캐가 그 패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십팔 패키니까 십칠 패키 이상 충족이 되죠. 일단 패키 충족이 되니까 광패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하단을 봐야 되는데 두 가지 옵션이 지금, 어, 유업으로 붙긴 했어요. 근데 저항력은 단일로 왔죠? 게다가 좀 비주류로 왔어요. 그래서 저항력은 약간 좀 애교, 예, 그냥 없는 것보다 좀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 민첩성 같은 경우에는 유업으로 게다가 또 으뜸으로 와버렸죠. 그런데 요거 사실 암살자가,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고, 어, 이게 사실 두루두루 옵션이 좋은 게 한 가지가 높은 것보다는 두루두루 높은 게 좋은 거기 때문에 사실 민첩성이 좀 빠지고 차라리 올레지가 좀 왔으면은 가격대가 어, 이런 거는 몇십만 원도 넘어갈 급이었는데 아쉽게 그냥 민첩성만 으뜸이어서 요거는 어, 지금 잘 팔면은 육 자리 선도 가능하지 싶은데 좀 애매한 육 자리, 예, 못 팔면은 오 자리도 오 자리급에 갈만한 약간 그런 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첩성도 이게 약간 좀 선호도도 좀 갈리긴 하거든요. 근데 민첩성이 사실 뭐 암살자한테 일 티어 유업이긴 해요. 근데 단일로 왔었을 때랑 어, 다른 거에 옵션이 한 가지 추가로 왔었을 때랑 또 얘기가 틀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애매한 위치로 왔네요. 형, 일단 오 자리는 기본 베이스고, 어, 지금 저항력이 단일로, 어, 낮게 와서 어, 육 자리도, 어, 임자가 나타나야 할 것 같아요. 예, 육 자리는 임자가 나타나야 될 것 같아요. 아, 요 정도로 아, 볼 수가 있겠네요. 아, 삼 칼날 방패, 삼 죽음 파수기, 이 용의 비상이 루닉 탤런이에요? 그럼 뭐, 어, 잘 팔면은 만 원대까지도 갈 것 같은데요? 자, 요거는 소서 이스킬의 십 시전, 십구 임에 십구 마나, 올레지. 요건 십 회케 아뮬이잖아요? 어, 근데 십 회케인데 일단 힘이랑 올레지가 좋기 때문에 요거는 판매 가능합니다. 게다가 부분 정력 한 가지, 한 가지가 더 왔는데 이게 독저항력. 그냥 뭐 애실 소서용으로, 어, 딱 쓰기 좋은 거죠. 그렇지만은 십 회케라는 이 한계성, 그리고, 어, 지금 힘도 그, 그 최상급은 아니고 약간 중급에서 약간 윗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뭐 대우는 못 받아요. 뭐 무난하게 한 오 자리 이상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무난하게 뭐 오 자리급 이상은 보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오, 듀얼링 백칠 명 중에 육 마흡 오 라흡 삼 마력에 육십칠 마나 십일 모든 저항력. 자, 옵션은 일단 접두점이 풀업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메인 옵션이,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마나예요. 원래는 마력 쪽에 지금 뭐 생명력이, 아니 뭐지? 뭐 생명력이나 힘이나 덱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메인인데, 이게 메인이 빠지고 다른 이제 마나가 어떻게 보면은 메인이 돼버린 격이 돼버린 거죠. 자, 그렇지만은 다른 옵션도 지금 보편적으로 뭐 나빼되게 붙었고, 뭐 올레지도 잘 붙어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무난하게 오 자리 이상은 무조건 봐야 되는 거죠. 예, 무난하게.
근데 아쉽, 아쉬운 게 있다면은 육짜리까지는 넘어가려고 그러면은 보통 라흡도 좀 빠지면 안 되고 마력이 자법인데 자법이 그래도 유업으로 조금이라도 붙었어야 돼요. 그러면은 몇십만 원 급도 가능하고 육짜리는 무난하게 가는데 이렇게 되면 약간 좀 아쉬운 급이 되는 거죠. 그래도 충분히 활용하기 좋아요. 옆에 거는 더 삼 스킬에 이십 회캐. 어, 이거는 사실 요대로 팔면 약간 소량 느낌이고 여기서 이 소켓이 뚫리면은 지금 요거는 가격대가 그래도 지금 검색을 해봐야겠지만 티알하니까 한 돈만 원 전후까지는 가지 않겠나 싶어요. 자, 기본적으로 어, 암살자는 스킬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어, 유닉 다뎀 같은 거를 일단은 못 껴요. 유닉 다뎀이 제일 좋은데 번개 쪽에 있어가지고요. 근데 그걸 못 끼고 이런 스킬 높은 걸 쓰는 이유가 우리가 트랩을 깔면은 트랩은 이 트랩 개별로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끼고 있는 락각, 라뎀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냥 순수하게 스킬발로만 잡는 거기 때문에 스킬 높은 이런 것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 둘 다 괜찮네요. 둘 다 쌉 판매 가능하네요. 자, 강령술사 이 스킬에 십오 시전에 오십일 마나에 칠 마나 재생, 십오 모든 저항력. 자, 요것도 옵션은 조금 빠지지만은 접두점이 풀업이에요. 자, 그런데 패캐가 십오 패캐잖아요. 어, 십오 패캐부터 물병용으로 사용 가능하죠. 예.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뭐 이십 패캐 같은 게 오면은 가격대가 좀 많이 뛰긴 하지만은 십오 패캐도 그냥 물, 내가 만약에 물병만 쓸 거다 그러면은 오히려 가격적인 면이나 이런 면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봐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좀 풀업에 옵션이 다 유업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십삼 당 이상 급 되는 급이고 가성비 쪽으로도 좋고 사용하기도 옵션도 다 좋고요. 게다가 지금 마나로 추가로 붙어가 붙긴 했는데 마나 수치가 조금 낮은 거는 조금 아쉽네요. 마나 수치가 만약에 한 팔십 정도, 막 심지어 한 구십 이상 붙었으면은 요거는 물병용인 십오 패키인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십만 원대 넘어가는 거죠. 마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네크로맨서한테 좋아요. 특히나 어, 네크로맨서 하시는 분들이 이 마나가 후달리게 세팅되는 경우는 잘 없긴 하지만은 사실 이제 피케이 쪽, 피브이피용으로 넘어가면은 마나가 정말 중요한 위치에 선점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마나 높게 돼, 마나가 진짜 높은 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건 피브이피 하시는 분들이 가만 안 둡니다. 서로 살라 그래요. 예, 막 그거 좀 아쉽지만 그래도 충분히 좋고, 옆에 거는 강령술사 이스크래치, 어, 이십 시전에 타격 회복, 민첩성 마나, 모든 저항력.
자, 뭘 박아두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타격 회복에 올레지를 박아두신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기본적으로 민첩 마나 모든 저항력 있는 거죠. 민첩성 마나 모든 저항력 가장 베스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솥이지만은 아주 나름대로 좋고, 어, 가격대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솥은 아무리 잘 팔아도 만 원대예요. 예, 뭐 십만 원대 가는 경우가 뭐 제가 머리 털라고 거의 뭐 드뭅니다. 예, 그 정도로 어, 이거는 그냥 가성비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거는 상당히 잘 뽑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이거는 제가 만약에 타격 회복에 올레지 주얼이다 그러면 이거는 만 원대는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저는 심사임당 이상도 보고요. 자, 듀얼링이네요. 십 회캐 백팔 명 중에 육 마흡에 칠 라흡, 구 올레지에 삼십팔 냉기 저항력. 오, 옵션이 접두점미 풀업인데, 아, 냉기 저항력이, 야, 이게, 야, 이게 번개로 오거나 화염으로 왔으면은, 와, 완전 베스트 중에 베스트인데, 와, 이게 냉기로 와버렸네요? 근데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가장 이게 호불호가 없는 류의, 어, 득템이 되셔가지고, 요런 거는 일단은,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한 육짜리는 그냥 무난하게 보시면 되는 거죠. 뭐 라흡이 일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다른 옵션들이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육, 어, 무난하게 육짜리에서 노는 겁니다. 우리가 저항력이 주류로 왔다 비주류로 왔다 사실 요렇게 언급을 하는 거는 진짜 옵션이 안 좋았을 때 그런 걸 어, 언급을 하는 거지, 옵션이 이렇게 좋은 거에는 사실 뭐 비주류로 옵션이 추가로 이렇게 저항력이 와도 그냥 좋습니다. 예, 요거 그냥 아침에, 아침에 그냥 텐트 쳐요. <laughs> 자, 이거는 소서 이스킬의 십 회캐 팔 라흡에, 아, 팔 생명력 회복에, 요거는 올레지 번개 정력으로 왔네요. 아, 번개 쪽으로 딱 쓰면 되겠네요. 라이프 회복도 있고. 근데 사실 이게 베스트 조합은 아니에요. 베스트 조합은 아니고, 우리가 이제 그 용병의 기도 용병을 채용을 하고, 그리고 그 기도 용병이 기본적으로 라회를 해주기 때문에 여기다 목걸이에 또 라이프 회복이 있으면은 라이프 회복이 많이 되거든요. 뭐 그럴 때 세팅하면 좋겠네요. 그런데도 베스트 조합은 사실 아닙니다. 라이프 회복이 이게 활용도 면에서 사실 이렇게 선호하는 옵션은 아니에요. 사실 요게 빠지고 그냥 마나가 이빠이 붙었으면은 요거는 거는 뭐 십 회캐인데도 불구하고 십만 원대가 넘어갈 수 있는 급이죠. 근데 조금 아쉽죠. 거기 보면은. 자, 삼십 달러에 십 타격 회복, 민첩성에 번개화염 독저항력. 자, 부츠는 뭐다? 예, 부츠는 무조건 저항력 합을 봐야 됩니다. 자, 합을 볼게요. 삼십오, 이십팔, 삼십구. 저항력 합이 일단은 백이 넘어가면은 가격대가 그래도 보편적으로 좋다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유업으로 <coughs> 타격 회복에 <clears throat> 지금 민첩성까지 왔잖아요. 접두점이 풀업이잖아요. 유업으로 다 풀업이 왔어요.
이러면은 이런 거는 무조건 기본 베이스가 오자리급이라는 거죠. 오자리. 오자리에서 잘 받으면은 뭐 중후반도 될 수가 있는 거고, 뭐 못 받으면은 뭐 초반도 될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초반보다는 어 좀 더, 예, 더, 더 받, 어, 충분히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야? 어우, 형또 득템 많이 하셨네. 자, 아마존이 스킬에 이십 시전, 십육 민첩성에 십구 올레지, 일 마상. 요거는 일단은 득템이긴 하는데, 지금 사실 민첩성이랑 올레지만 보고 써야 되기 때문에 뭐 가격대가 사실 뭐 그렇게 나, 많이 높은 건 아닙니다. 뭐 잘 팔면은 뭐 한 뭐 만 원 정도까지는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것도 일손류라 가지고 많이 좀 힘들어. 일단은 판매는 가능. 옆에 거는 아마존 스킬 삼십 달러, 삼십이매 적처치시 많아 사. 아, 좀 애매하게 왔네요. 힘이 아예 일로 갔으면 딱 좋은데, 힘이, 아이고, 힘이 여기 붙었네. 요거는 사실 약간 내수급에 좀 가까워요. 힘만 보고 쓰기에는 좀 애매하다는 거죠. 옆에 거는 아마존 스킬의 이십 시전. 요거는 요거만 봐서, 봐서는 이소켓이 안 뚫렸기 때문에 소량이고, 이소켓이 뚫리면은 뭐 맥시멈으로 뭐 만 원 전후까지는 거래가 되더라고요. 예, 잘 팔면은. 근데 서클립류 해가지고 그렇게 가격은 뭐 만 원대까지 넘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소켓 뚫렸을 때. 일단 요거는 이소켓 뚫려야지 가격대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함성의 아이템 발견. 요거는 일단 못 씁니다. 레어는 무조건 아, 바바리안 이스킬에 랩당 어뢰가 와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환, 화염의 이십 시전. 자, 레어봉도 무조건 이소켓이 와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일단 이소켓만 왔으면 요건 득템이에요. 아쉽게 이건 못 쓰고, 두 개는 환. 요것도 그냥 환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것도 뭐 소량 내지 뭐 이렇게 내수로 쓰시거나 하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뭐 소량 또는 내수. 뭐야 이 형. 아, 모팔 모형. 삼성고의 삼천상의 주먹 사 소켓, 삼천상의 주먹이 삼성고의 오 소켓, 삼천상의 주먹이 삼성고의 오 소켓. 근데 요건 디바인 셉터고. 자, 자, 사 소켓이죠. 사 소켓은 사실상 쓸 수 있는 게 불사조랑 인내밖에 없습니다. 근데 불사조는 우리가 이제 등, 증댐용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진짜 활용을 하려 그러면은 사실 뭐 디바인 셉터나 아니면은 카두세우스급으로 와야지 대우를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통 인내를 쓰거든요. 그래서 인내를 어, 쓰게 되면은 거기에 뭐 페케라든지 뭐 칠링 아머, 아머라든지 이런 스킬들이 추가로 붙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 때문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은근히 좀 있는 편이에요. 또 심지어 뭐 이게 또 활용도는 틀리, 틀리지만 오 소켓은 소집, 사 소켓은 요거는 아예 그 메인으로 써서 어, 스왑을 소집을 따로 갖고 있는 급을 뭐 그런 걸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메인으로서 활용도를 또 인내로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가지고 사 소켓은 뚫려서 나와야 되거든요. 오 소켓보다 사 소켓이 더 비쌉니다. 오 소켓이 만약에 십만 원이다. 그럼 사 소켓은 뭐 한 십이만 원? 심지어 뭐 십오만 원 이상도 넘어가고요. 왜냐면 매물이 없으니까. 심지어 매물 없을 때는 가격 두 배 이상이 넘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싹 득템이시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육짜리 기본. 자, 요거는 삼, 천상의 주먹이 삼성구에 속죄까지 왔어요. 자, 가장 베스트 조합 중에 한 개가 바로 속죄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옵션이 붙었는 경우에는요. 일단 삼삼삼이 오면은 제일 베스트긴 한데 그런 것들은 거의 뭐 돈 백만 원에 육박을 하는 거고, 가성비로 쓰는 것들. 사실 요거는 삼삼이 왔다는 자체가 가성비는 뛰어넘은 거예요. 왜냐면은 십만 원대 넘어가니까요. 요새는 좀 가격이 조절됐다긴, 됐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육짜리 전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속죄까지 왔으니까 이건 또 유업 중에 유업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육짜리 무조건 간다고 보시면 되고, 또 베이스도 또 Divine Scepter예요. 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이거는 베이스까지 플러스 알파. 옆에 거는 삼성고의 삼천상의 주먹 성역인데, 사실 성역은 요거는, 어, 요거는 거의 뭐 그냥 여기 애교, 그냥 애, 애교 느낌. 뭐 그냥 뭐 있으면은 뭐 그냥 뭐 그냥 숫자 일 달렸다. 우리가 뭐 꽈추는 아니고 엉덩이 종기가 있으면은 어떻게 해요? 종기가 사실 없으면 좋지만 있어도 뭐 사는 데는 문제는 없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종기 느낌. 그래서, 어, 셋 다, 어, 쌉득템. 형, 형, 나는, 어, 셋 중에 중간에 거가 가장, 어, 좋고 비싸 보여요. 예, 중간에 거가 약간 꽈추 자리에 내, 내놓으셨는데 요게 가장 좋아 보이고, 그 다음으로는 요거, 그 다음으로는 요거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성역은 약간 종기 느낌. 절대 안 된다. 어, 잠깐 뭐야? 오, 지진속 주 재료의 마소 자 자말자 베르, 뭐지? 자말자 자말자 수르 자베르인가? 자, 아마 자말자 수르 자베르 같아요.
자, 맞죠? 자말자 수르자 베르. 자말자 수르자 베르. 요거는 사실 강타를 우선 봐야 됩니다. 뭐 증댐도 높게 붙으면 좋지만은 강타가 빠지면은 가격대가 많이 안 높아요. 오히려 증댐이 낮은 상태에서 강타가 으뜸이 붙거나 강타가 높잖아요. 그럼 가격대가 높습니다. 자, 요거 강타를 칠십으로 띄워달라고 하네요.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자, 말, 자, 수루, 자, 베르. 육십육이면은 육땡이네요. 자, 제가 일부러 육십육을 띄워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육일에 디아블로 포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이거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띄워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육일 디아블로 포 포에버. 잠깐만, 흑형. 자, 삼십 명 중에 이십이 명 십오 마력에, 아, 십오 민첩성에 삼 마력에 칠 지구력, 이십칠 번개 저항력. 자, 이건 전투링인데, 전투링이 사실 자법이 붙으면 안 돼요. 일단 마력이랑 지구력이 자법이 붙었어요. 이건 전투링으로서의 가치가 사실 그렇게 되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수, 쌍스탯은 으뜸인데 못 써요. 자, 그리고 옆에 거는 듀얼링인데 육마법에 육 라흡, 삼 마력에 육십일 마나, 올레지. 자, 듀얼링인데 아까 전에 갖고 왔는 거랑 비슷하죠? 아까 거는 사실 저항력이 한 줄이 빠지고 어뢰가 왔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자벨마가 쓰는 경우에는 뭐 어뢰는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어뢰 빠지고 차라리 부분 정력, 화염 정력으로 들어갔는 게 저는 요게 오히려 자벨마가 쓸 때는 더 좋다고 봐요. 육십육에 지금 마나 육십일, 육십육이니까 요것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에 디아블로 포 포에버! 형도 디아포 합시다. 어, 좀 올라갔네요. 형도 디아블로 포 합시다. 이것도 형은 무조건 해야 된다. 유월 육십육이면은 형 무조건 디아블로 포 해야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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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요건데 사십오 올레지. 아, 우음론 두 개 박으셨구나. 와. 아니, 스크린샷을 풀 샷으로 보내셔가지고 올레지가 올레지가 사십이 넘는 거예요. 어, 뭐야? 이거 뭐, 이게 뭐, 뭐, 무슨 일이야? 어, 무슨 일이사? 어, 무슨 일이 칠 이랬는데 우음론 두 개 박으셨네요. 근데 그냥 봐도, 그냥 봐도 지존입니다. 자, 암살자 이 스킬에 삼십 달러 이십 패켓, 사십오 올레 이 소켓. 쌍패에 십오 올레지가 기본적으로 있는 것에서 이 소켓이 있는 거예요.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격대가 기본적으로 육짜리는 그냥 훌쩍 넘, 넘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어, 대우, 일단 가격을 얼마까지 할 거냐고 저한테 물어봐 주셨는데 사실 가격을 말씀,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어, 스탠인데다가 어, 지금 사실 이런 레어류, 특히나 어쌔신은 유저가 좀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한정적인 유저 안에서 이런 매물을 구하시는 분들이 임자가 나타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몇십만 원 이상도 보는데, 어, 이게 또 임자가 안 나타나면은 오퍼 받아도 사실 뭐 일, 이십만 원 뭐 이렇게밖에 또 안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임자가 나왔을 경우에는 제가 일단 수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 라고 할 수 있는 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수십만 원. 그리고 또 한 가지 플러스 알파 요인이 있는데 지금 방어력이 육십이에요. 다뎀, 다이어뎀 같은 경우에는 변동 옵션이, 기본 변동 옵션이 방어력이 오십에서 육십이 있는데 이게 옵션이 좋은 상태에서 방어력까지 육십이 나오는 거랑 안 나오는 거랑 또 가격이 틀립니다. 자, 그래서 육십 디비면은 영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 형, 비싼 거고요. 월요일 저녁 팔 시에 어, 진품 명품 초빙 드릴게요. 이건 정식으로 갑시다. 이거는, 이거는 정식으로 가야죠. 예, 정식으로 갑시다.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어, 초빙 드릴게요. 둘 다 갖고 오세요. 제 링이랑 다 같이 설명드릴게요. 오늘 이, 그러니까 올해 제가 대회가 한 번, 어, 올해 대회가 몇 번 남았지? 올해 대회가, 아, 올해 대회가 이제 딱 두 번 남았네. 두 번 남았다. 다음 주에 금손 대회 한 번 있고요. 금손 대회 한 번, 아, 금손 대회 맞다. 여러분들, 금손 대회 참가하실 분 지금 자리, 자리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홈페이지 가시면은 제가 여기 천하주일 무술대회라고 해가지고 대회를 이제 여기다 업로드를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다음 주 십육 일 어디 갔지? 다음 주 며칠이지? 여기 있다. 다음 주 십육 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어, 금손대회 직작 대회가 있거든요. 아직 자리가 좀 있어요. 지금 한 다섯 분 정도, 다섯 분 정도 더 자리 있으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한 시간 정도 진행 예정이거든요. 일 등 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십만 원 상품권 보내드리니까 요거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어, 신청 주시면은 됩니다. 그냥 댓글로만 신청 주시면 되니까 누구나 오셔가지고 신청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용 읽어보시고 여기에 맨 밑에 또 신청 주셨다고 어, 여기 카톡으로도 한번 주셔야 돼요. 말씀을. 요렇게까지만 해주시면은 제가 다음 주에 요거 금손 대회도 한번 진행을 하니까 누나도 오세요. 지인이 누나는 안 오면은 내가 찾아갈 거야.